시작하겠습니다. 바버신때 많이 참석해주 여러분 고맙습니다. 2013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등축제 갈등 당시 경남일보의 유등축제 배경소설 유등의 꿈을 연재했던 소설가 박응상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박원순 서울시장 실명소설 유등의 꿈 삭제필화사건 5조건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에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의견입니다. 박원순 서울시장이 대통령이 될 것을 우려하여 소설 유등의 꿈을 연재 시작하자마자 삭제하고 독재시절처럼 국가공무원이 의도적으로 자행한 특수한 불법 행위 등으로 필화 사건이 발생하여 대한민국은 1970년대 독재 시대로 대응시켰다. 진주시와 서울시 등 축제 갈등 사건을 추가한 박은상 실화 소설 유동을 꿈을 2014년 연재 22회차에서 박원순 시장 대통령 될 것을 우려하여 냉해 해소 자유로 연재 중단시키고 호텔에 노출된 소설 정보를 삭제한 것이 필라 사건의 발단이며 결국 언론사를 강제 폐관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봉쇄하고 소설가 방송에 사성에 생 해당하는 개인 정보 등에 대하여 진주시청에 정보 공개 청구하여 사실상 뒤조사를 하는 등 인권 유릉까지 당했다. 이에 굴하지 않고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으로 계속 연재하는 소설 유릉의 꿈을 검열하듯 포털 럭츠를 통제하는 등 5년 동안 문학을 단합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필화사건으로 소설 연재하는 언론사를 강제 퇴관시켜 소설 연재를원천동쇄하여표현의 자유 침해하며 언론을 탄합하고 무관 국민 방상의 생존권을 박탈하고 소설가의 재산권까지 강탈한 소설 유동의 꿈 피라사건 고소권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의 두 명의 검사는 정치적 중립을 준수하여 공정하게 수사해져 것을 촉구한다. 소설 유동의 꿈을 박원순 서울시장이 읽었다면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내용으로 사회 갈등 해소 방안을 고민하며 땅을 존중하는 성숙된 사회를 지향하는 사회소설이다. 임진왜란 당시 계류와 나라를 지키려 순국한 충원에 매운 얼과 넋을 기리며 수십 년 땅을 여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키원낸 진주 시민들의 유별난 유등사랑 이야기이다. 2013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유등축제 갈등 당시 서울시의 문화협탈에 맞서 유등축제를 지킨다는 진주시민의 최선한 투쟁에 대한 실화이며 땀을 엮켜온 진주시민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소설이지 결코 박원순 서울시장 이야기가 아니다. 2015년 8월 소설가 박은상은 박원순 서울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시기 라는 친전 내용서를 보내면서, 만약 소설 유동의 꿈의 내용 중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명예를 훼손한 부분이 있다면 발치하여 연락 주시면 소명하겠다고 밝혔으며, 박원순 시장의 명예를 훼손했다고 주장하며 소설 인재 중단시키고 삭제한 여러 기관들의 연관적 만행을 중단하도록 도움을 요청했다. 이에 2015년 9월 1일 서울시장 직인 날인된 서울시장 정식 공문으로 방상 소설 유동의꿈 연재와 관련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며 공식적으로 약속했다. 하지만 박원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방음상의 네이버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는 소설, 영문 소설, 드림 오버 랜턴 페스티벌이 2016년 4개선 사유로 삭제됐다. 민주주의 외치는 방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개인 블로그에 연장하는 소설까지 삭제하며 문약 탄압하고 표현의 자유 침해하는 등 독재적 피라 사건에 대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서울시 국문으로 약속한 박원순 시장은 민비적 오위등에 대하여 공개 해명해야 한다. 2017년 8월 4일 5일 박원순 서울시장은 휴가기간에 변호사를 동행하여 진주를 방문해 1박을 하고 5일 경남 고승군으로 이동했던 보도가 있었던 당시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은 박원순 시장 실명소서 유동의 꿈 삭제피화사건을 수사하는 중이었다. 2017년 7월 초순경 고소인 1차 조사 때 수사관이 고소 취하를 유도하여 이의를 제기하자 7월 26일 2차 조사하는 등 초동 수사부실과 그의 사실 즉시 필화사건 핵심 의혹을 정당화시키는 범죄사실 조작 의혹 등 상실된 수사의 신뢰성 회복을 위하여 공개 수사를 촉구한다. 1970년대 독재시대에 발생했던 오적 피라 사건의 노맹을 벗은 신 김지아 씨가 반민주적 불법행위에 대하여 국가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성수했다. 당시 재판부는 국가의 불법행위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었고 가족들 역시 평범하게 살수 없었다며, 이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고 국민 개개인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보장해야할 국가의 사법기관과 소속 공무원이 오히려 공권력을 야용해 의도적으로 인권 침해를 자행한 특수한 불법행위이며, 향후 법치주의나 법의 지배를 전면으로 보정하는 비이성적인 폭구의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고 판시했다. 저는 언론사에서 소설 연재가 중단되자 포털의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 여러 방법으로 소설을 연재했지만 약 5년 동안 또다시 포털 노출을 통제했고 딱한줄 찍어서 삭제하는 등 이른바 악마의 편집판 빅브라더의 5년 동안의 문학 탄압 만행을 매일 캡처하여 약 5기가바이트의 증거를 수집했다. 특히 네드가 소설과 방송에 개인 감정이 있어 원룸 동안 악마에 편집하며 사실상 사이버 사찰한 것은 아닐 것이며 아무 이유 없이 공짜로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면 누군가의 청탁을 받고 악마에 편집을 하는 뉴스와 의혹에 있어. 내용증명을 보내 해명 요구하자. 2015년 김창은 전 대표와 2017년 네이버 한성숙 대표가 서면 답변했지만, 해명에 의문이 있으니 언론 해명과 5gb 증거에 대하여 공개 검증 요청한다. 문학의 블랙리스트보다 재질 불량한 소설 유동의 꿈, 삭제한 독재적 피로 사건에 대하여. 2015년 박원순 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시야 하는 도움 요청부터 2018년 5월 29일 오늘 수신할 친전내용증명서 박원순 서울시장님 이제 양심선언하세요라는 소설가 박영선의 청원에 진실 등에 응답할 것을 촉구한다. 청와대 국회 박원순 서울시장 국민신문고 네이버 등은 약 2년 동안 내일 소설과 방송이 보낸 침전 내용 증명서에서 필라사건으로방탈당한 <laughs> 생존권 법원과 국민 기본권 부재 청원한 목소리에 국민 눈높이에서 응답할 것을 요청한다. 무관 국민이 생존권을 박탈당하고 재산권 광탈당한 국제적 필라사건 만행에 대하여 검찰의 공정한 수사와 미필적 고의 등 각종 의혹에 박원순 수울시장의 양심적인 조치가 없다면 소설 유동의 뿐 독재적 필라사건 만행을 다룬 실화소설, 표현의 자유를 연재하는 소설가 방송의 개인 블로그, 카페, 페이스북 등의 필라사건의 독재적 만행에 대한 증거 등 추가 자료를 공개할 것이다. 감사합니다. 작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등축제 갈등 당시 경남 일부의 유동축제 배경초설 유동의 꿈을 연재했던 소설가 박응상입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박은선 서울시장 실명초설 유동의 꿈 삭제 필요사건 보송권에 대하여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의 공정한 수사를 촉구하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대통령이 될 것을 우려하여 소설 유동의 꿈을 연재 시작하자마자 삭제하고 독재시절처럼 국가공무원이 의도적으로 자행한 특수한 불법행위 등으로 피라사건이 발생하여 대한민국은 1970년대 독재시대로 대응시켰다. 진주시와 서울시 등 축제 갈등 사건을 추가한 박은상 신화소설 유동의 꿈을 2014년 연재 22회차에서 박원순 시장 대통령 될 것을 우려하여 명예훼손 사유로 연재 중단시키고 폭탄에 노출된 소설 정보를 삭제한 것이 신화사건의 발단이며 결국 언론사를 강제 폐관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공쇄하고 소설과 방영상의 사생애를 해당하는 개인 정보 등에 대하여 진주시청에 정보 공개 청구하여 사실상 뒤조사를 하는 등 인권 유릉까지 당했다. 이에 불하지 않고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으로 계속 연재하는 소설 유등의 꿈을 검열하듯 포털 노출를 통제하는 등 5년 동안 문학을 탄압했다. 민주주의 국가에서는 도저히 있을 수 없는 피라사건으로 소설 연재하는 언론사를 강제 피관시켜 소설 연재를 원천 동지하여 표현의 자유 침해하며 언론을 탄압하고 무관국민 방상의 생존권을 박탈하고 소설가의 재산권까지 강탈한 소설 유동의꿈 피라사건 5석권에 대하여 창원지방 검찰청, 진주지청의 두 명의 검사는 정치적 중립을 준수하여 공정하게 수사에접 것을 촉구한다. 소설 유능의 꿈을 방금선 서울시장이 읽었다면 대통령이 될 수도 있는 내용으로 사회 갈등 해소 방안을 고민하며 땅을 존중하는 생숙된 사회를 지향하는 사회소설이다. 임진왜란 당시 계례와 나라를 지키려 숭고한 충원의 매운 열과 넉색 길이며 수십 년담을여 대한민국 대표 축제로 키운낸 진주시민들의 유별난 유등사랑 이야기다. 이 2013년 진주시와 서울시의 유등 축제 갈등 당시 서울시의 문화 약탈에 맞서 유등 축제를 지키는 진주시민의 최선한 투쟁에 대한 실화이며담을여 키운 진주시민은 존중받아야 한다는 소설이지 결코 박원순 서울시장 이야기가 아니다 2015년 8월 소설가 박응상은 박원순 서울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시오라는 친전 내용서를 보내면서 만약 소설 유동의 꿈의 내용 중에 박원순 서울시장의 명예를 해소하는 부분이 있다면 발치하여 연락주시면 소명하겠다고 밝혔으며 박원순 시장의 맹여를 해선했다고 주장하며 소설 연재 중단시키고 삭제한 여러 기관들의 연만적 만행을 중단하도록 도움을 요청했다. 이에 2015년 9월 1일 서울시장 직인단인데 서울시장 정식 공문으로 방상소설 유동의 꿈 연재와 관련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며 공식적으로 약속했다. 하지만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박웅상의 네이버 개인 블로그에 연재하는 소설 영문 소설 드림오버 렌턴 페스티벌이 2016년 명예훼손 사유로 삭제됐다. 민주주의 외치는 박원순 서울시장이 직접 게시 중단 요청하여. 개인 블록에 연장는소술까지 삭제하며 문약 단합하고 표현의 자유 침해하는 등 독재적 필라 사건에 대하여 작가님의 표현의 자유와 독자의 선택을 존중한다는 서울시 공문으로 약속한 박원순 시장은 밀빛적 고의 등에 대하여 공개해명해야 한다. 2017년 8월 4일 5일 박원순 서울시장은 휴거기간에 변호사를 동행하여 진주를 방문해 1박을 하고 5일 경남 고성군으로 이동했던 보도가 있었던 당시 창원지방검찰청 진주지청은 박원순 시장 실명소설유동의꿈 삭제필요사건을 수사하는 중이었다. 2017년 7월 초순경 고설 1차 조사 때 수사관이 고소 치하를 유도하여 이의를 제기하자 7월 26일 2차 조사하는 등초동수사부실과 그의 사실 즉시 피라사건 핵심 의혹을 정당화시키는 범죄사실 조작 의혹 등 상실된 수사의 신뢰성 회복을 위하여 공개수사를 촉구한다. 1970년대 독재시대에 발생했던 오적 피라사건의 노명을 벗은 신 김지아씨가 반민주적 불법 행위에 대하여 국가를 상대로 한 소송에서 승소했다 당시 재판부는 국가의 불법 행위로 인해 정신적, 신체적 고통을 겪었고 가족들 역시 평범하게 살수 없었다며 이는 국민의 기본권을 보호하고 국민 개개인의 인간으로서의 존엄과 가치를 보장해야 할 국가의 사법기관과 소속공권이 오히려 공권력을 야공해 의도적으로 인권 침해를 장행한 특수한 불법 행위이며 향후 법치주의나 법의 지배를 정면으로 부족하는 비이성적인 폭구의 재발을 방지해야 한다고 판시했다. 저는 언론사에서 소설 연재가 중단되자 포털의 개인 블로그와 카페, 동영상 소설 등 여러 방법으로 소설을 연재했지만 약 5년 동안 또다시 포털 노출을 통제했고딱한줄 찍어서 삭제하는 등, 이른바 악마의 편집한 빅브라더의 5년 동안의 문학 탄압 만행을 매일 캡처하여 약 5GB의 증거를 수집했다. 특히, 네이가 소설과 방상하게에 개인 감정이 있어 5년 동안 악마의 편집하며 사실상 사이버 사찰한 것은 아닐 것이며, 아무 이유 없이 공짜로 서비스하는 것이 아니라면 누군가의 청탁을 받고 악마의 편집을 하는 뉴스와 의혹이 있어 내용 증명을 보내 해명 요구하자 2015년 김창은 전 대표와 2017년 네이버 한성숙 대표가 서면 답변했지만 해명의 의문이 있으니 언론 해명과 5GB 정거에 대하여 공개 검증 요청한다. 문학의 블랙리스트보다 제일 불량한 소설 유동의꿈 삭제한 독재적 피라사건에 대하여 2015년 박원순 시장님 표현의 자유를 지켜주시하라는 도움 요청부터 2018년 5월 29일 오늘 수시로 할친전내용증명서 박원순 소시장님 이제 양심선언하세요라는 소설가 박응상의 청원에 진실 등에 응답할 것을 촉구한다. 청와대, 국회, 박원순 서울시장, 국민신문고, 네이버 등은 약 2년 동안 내일 소설가 박응상이 보낸 친전 내용 증명서에서 피라사건으로 박탈당한 생존권 보원과 국민기본권 부재 청원한 목소리에 충분 논높기해서 응답할 것을 요청한다. 무관 국민이 생존권을 박탈당하고 재산권 광탈당한 독재적 필화사건 만행에 대하여 검찰의 공정한 수사와 미필제 고의 등 각종 의혹에 박원선 선시장의 양심적인 조치가 없다면 소설 유동의 꿈, 독재적 필화사건 만행을 다룬 실화소설 표현의 자유를 연재하는 소설과 방송의 개인 블로그, 카페, 페이스북 등의 필라 사건의 독재적 만행에 대한 증거 등 추가 자료를 공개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